중국에 나와 있는데 제 주변 사람들도 꽃빈님, 러너님 덕분에 외로움을 위로 많이 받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해요. 아, 진짜 중국 어디에 계세요? 우리 아빠도 중국에 있는데. 근데 저희 아빠 이번에 다이아 페스티벌에 오시거든요. 근데 우리 아빠가 중국에 계셔가지고 유튜브도 못 보시고요. 아프리카 티비도 못 보세요. 그래서 딸내미가 방송을 하는 거는 알고 있긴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 딸이 그리고 우리 그 우리 사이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를 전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아빠는 항상 제가 결혼하기 전에도 우리 아빠가 뭐라 그랬냐면은 너는 그 얼굴로 결혼하겠냐, 못생겨갖고 이러는 거예요. 너가 남자친구가 없는 데에는 이유가 다 있는 거야, 맨날 이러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빠 맨날 하는 말이 뭐였냐면은 너는 어렸을 때가 더 이뻤다고, 커가면서 망가진 스타일이라고. 그럼 제가 항상 그랬죠. 나 아빠 닮았다고. 지금 무슨 소리 하냐고, 잊지 말라고, 나 아빠 닮았다고 맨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결혼을 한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한다고 하고 이제 러너님을 처음 보시자마자 러너님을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는 거예요. 러너가 막 얘기했지, 알잖아. 장인어른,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그 막 눈 레이저를 막 우리 아빠한테 쏘면서, 장인어른, 진짜 저는 자신 있습니다. 저는 진짜 믿음이 있고 확고하고 저는 진짜 현아 진짜로 먹여 살릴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막 눈빛 레이저 빔을 막 쏜 거지. 근데 그 빔을 이제 아빠가 느끼고, 아, 근데 우리 아빠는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저보다 나이가 러너님이 어리시니까 어, 어쩌면은 저 내 남동생이 있는데 이 우리 아들보다 나이가 어리니까 아빠 입장에서는 좀 그럴 수 있는데, 너무 확고한 이미지로 이제 얘기를 하시, 하니까 러너님이 이제 처음 보자마자 아, 믿음이 간다 막 이러는 거지. 저희 아빠는 근데 너무나 그 러너님을 되게 만족해 하시고 항상 얘기할 때 뭐였냐면은 남편한테 양보해라. 그리고 네 승질 부리지 말아라. 너 성깔 다 내면서 살지 말아라. 돈 모아라. 이 세 가지 항상 얘기하거든요. 그러면서 근데 저희 아빠가 사실 러너꽃빈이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지 모르세요. 어, 그냥 뭐 게임하면서 돈 번다고? 어떻게? 그 게임하면서 어떻게 돈을 벌지? 아직도 약간 그런 식이에요. 근데 제가 설명을 이제 게임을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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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어 라고 얘기는 해주지만은 그게 뭐 어떻게 어떻게 모르, 모르시니까 아, 아빠를 이번에 한번, 어, 다이아 페스티벌에 한번 모셔야겠다. 우리의 그 뜨거운 그, 어, 팬들의 열, 열기를 한번 느끼게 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아빠 중국에 계시는데 아빠 칠월 십오일 날 무조건 한국 나와. 무조건 나와. 우리 무언가 보여드릴게요. 이래서 제가 이제 초대를 했죠. 그래서 사실 저는요, 아버지가 방송 반대 많이 했어요. 어릴 적에. 진짜 아버지가 처음으로 나한테 옷걸이 들고 막 협박했어요. 하지 말라고, 방송하지 말라고. 왜냐면은 방송에 대해서 잘 모르시다 보니까 그냥 맨날 모, 모니터만 보고 떠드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느끼시죠. 아, 애들이 하는 거에 있어서 다 반대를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애들의 뜻도 있는 거고 또 내가 모르는 세상들이 있구나를 이제 느끼시는 거죠. 지금은 이제 방송하는 것에 대해서 방송 열심히 하라고 이제 예, 이야기를 해주죠. 어, 근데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고 싶은 것도 있지만 아버지에게 저는 좋은 딸로서, 그리고 우리 러너님은 좋은 사위로서 어, 잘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